드디어 더보이즈 시즌 쓰리가 나오기 전에 더보이즈 diabolical이 나왔습니다. anthology 시리즈로 총 여덟 편의 에피소드로 십이 분 언저리의 러닝타임, 다양한 스타일로 보트 컴퍼니와 컴파운드 V에 대한 이야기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를 통해 시청이 가능하며 유월 삼일 시즌 쓰리가 나오기 전에 가벼운 마음으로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약스포적으로다가 어떤 내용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애니메이션이지만 여전히 고어한 장면이 많기 때문에 시청 주의하시고요. 첫 번째 에피소드는 Laser Baby Day Out이라는 워너브라더스의 루니툰즈의 스타일로 스토리는 보트 컴파니에서 초능력 베이비를 만들어서 입양을 하는 서비스를 제공 중인데요. 그중 레이저 베이비를 담당하고 있는 사이먼이라는 연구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베이비는 이십 회 정확도 테스트를 받는 동안 입양을 진행할 수 없다는 판단을 받게 되고 폐기 명령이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사이먼은 레이저 베이비를 회사 밖으로 빼돌리게 되면서 보트에게 쫓기게 되는 스토리로 더보이즈 드라마의 내용과는 연관성은 낮지만 네, 뭐 넘어가시죠. 두 번째 에피소드는 릭 앤 모티 제작진이 참여해서 만든 낙오자 초능력자들이 그들의 부모를 찾아서 죽이는 이야기입니다. 자식들을 슈퍼히어로로 만들기 위해 태어나자마자 보트에서 컴파운드 V를 투여받게 되는데요. 하지만 그들의 슈퍼파워는 개인에 따라 랜덤으로 능력이 부여되고 인생은 랜덤이라는 사실을 태어나자마자 깨우치게 됩니다. 일반적인 능력이라고 부를 수 없는 이들은 시설에서 자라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등장하는 인물로는 에이트레인과 정반대의 특성으로 모든 행동이 너무나도 느린 모슬로, 얼굴이 스피커로 되어 있는 붐박스, 그리고 강력한 이빨을 가지고 무엇이든지 자를 수 있는 팽, 모든 동물로 변할 수 있지만 네 가지 동물로 변하게 되어 동물 그 자체가 되어버리는 킹덤, 그리고 사람이 아니라 액체로 존재하는 아쿠아 아구아, 아주 키가 큰 빅, 그리고 뼈가 없이 근육으로만 존재하는 휴먼텅, 엄청나게 뜨거운 불 엄청나게 뜨거운 불같은 고환을 가지고 있는 피칸테 부스, 그리고 얼굴이 가슴처럼 생긴 부비페이스, 모든 걸 통과할 수 있는, 그래서 밥조차 먹을 수 없는 고스트까지.
Check this out.
Files detail how superheroes aren't born, they're made with this.
그들은 어느 날 티비를 통해 더보이즈 일행들이 싸질러 놓은 진실을 알게 되는데요. 부모들의 욕심으로 컴파운드 V를 투여받게 되고
Then we'd be rich with a superhero kid, not this freak.
We just want our lives back, okay?
I'm hungry.
괴물이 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들을 버린 부모를 찾아서 죽이는 내용입니다.
세 번째 에피소드는 I'm your pusher, 나는 당신의 마약 딜러라는 뜻으로 개인적으로는 이번 시리즈에서 가장 재미있는 에피소드였습니다. 일단 원작의 작화를 그대로 가져온 애니메이션으로 내용 또한 더보이즈 일행들이 히어로들을 괴롭히는 원작과 가장 가까운 스토리였는데요. 이번 에피소드를 위해 원작자 가스 애니스가 각본을 맡고 휴이 캠벨의 더빙은 원작의 모델이었던 사이먼 페그가 맡았습니다. 또 현실적인 설정으로 출연하기 힘들었던 디씨 마션의 패러디 캐릭터
Hello, Earthling. Fun.
목성의 잭도 출연을 했습니다. 아, 이쯤 되면 뭐 더보이즈 원작이 궁금해 하시지 않을까 해서 상단에 링크를 준비했습니다. 네, 한 시간짜리고요. 일단 시작부터 오리지널을 강조하는 듯한 코믹스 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들 광란의 밤을 즐기고 있는데요. 하지만 분주하게 누구보다 열심히 일을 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는 히어로들에게 약물을 제공하는 약딜러 다니카라는 친구인데요. 그 역시 열심히 일한 대가로 호화로운 생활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 누군가가 찾아왔는데요.
The fuck away!
테러와 부처가 그를 찾아와
All right, my son? Yeah. Know who I am?
Who?
Good. Let's keep it that way.
에이트레인과 잭에게 크리스탈 메스, 킴 메이브에게는 필로폰, 홈랜더에게는 코카인을 제공하는 히어로들에게 약을 제공하고 있다는 사실을 안다고 말하는데요. 부처는 그에게 이번 히어로 명예의 전당에 오를 그레이트 와이드 원더라는 히어로는 어떤 약을 사용하는지 물어봅니다. 물론 말할 수는 없었지만
I'm not telling you a fucking thing.
그는 엉덩이에 헤로인을 넣는 걸 좋아한다고 말하는데요. 부처는 히어로에게 자신들이 만든 약을 건네주라고 부탁을 하지만 그는 전혀 그럴 이유가 없었습니다.
Okay. Okay, I mean. Die, you old fucker! Oh god! Oh god, no! No, no! Oh god, please don't fuck.
하지만 협박으로 그를 설득을 하고 드라마와 달리 부처는 한 손으로 사람을 들었다 놨다 할 수 있는 초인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이유는 부처 역시 Compound V를 맞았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원작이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의 링! 그리고 당일날 휴이와 함께 나타나 행사를 관람하게 됩니다. 행사장에는 목성의 잭, 킴 메이브, 홈랜더가 나타나고 이번 행사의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The Great Wide Wonder!
Yeah!
이미 엉덩이로 뽕을 한가득 맞고 온 터라 홈랜더는 그의 심장이 심상치 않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그렇게 이번 행사를 부처의 작전대로 아주 깽판을 치게 되는 내용입니다.
Oh, I'm gonna be sick.
Yeah, quite a result, wasn't it? Two for the price of one.
Right. We'll be in touch, mate.
네 번째 에피소드는 보트에서 Compound V를 이용해 얼굴에 바르는 성형 크림을 만들었는데요. 크림을 이용해 평범했던 왕코 청년은 훈남이 되고 고양이를 좋아하던 옆집 여자는 진짜로 고양이상이 되어버리는데요. 그들은 결국 사랑에 빠지고 에스엔에스 스타가 되어버립니다. 퍼거슨 경이 말했던 에스엔에스는 결국 인생 낭비라는 교훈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내용입니다.
Your clear dependency on Envision has forced us to do some major damage control, and your reckless behavior is no longer on par with Vought Company standards.
Are you fucking kidding me?
You can't fire us! Yes, we can. You signed the contracts, dipshits.
다섯 번째 에피소드입니다. 일진에게 왕따를 당하고 있던 스카이라는 소년의 이야기입니다. 그 소년은 친구들의 협박에 못 이겨 대마초를 구하러 갔다가 우연히 Compound V를 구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그녀는 Compound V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에라이 모르겠다 라는 마음으로 원샷을 때려버립니다. 하지만 아무 일도 없이 그렇게 하루가 지나가고 다음날 모닝 똥을 싸는데
Hello?
Oh, oh, who's there? What the? Ah! Oh! Whoa, whoa, whoa!
엉덩이에서 말하는 똥이 나오게 됩니다. Compound V를 먹고 똥을 쌌더니 슈퍼똥이 나와버린 거죠. 그리고 왕따였던 그녀의 best friend가 되어버리는
So, do you have superpowers?
그 똥의 슈퍼파워는
I think I have one, yeah. What, what you think?
그리고 Compound V의 주인은 다름 아닌 세븐에서 잘린 딥이 구하던 물건이었습니다. 그리고 딥은 Compound V를 찾기 위해 그녀의 집까지 찾아오게 되고
No! What the fuck is that?
그녀는 보트에게 보상금과 아이패드를 받게 되고 이 사건을 덮게 되는데 과연 그녀의 best friend 똥과 헤어지게 되는 걸까요? 딥은 또 어떤 음모를 꾸미고 있는 걸까요? 여섯 번째 에피소드입니다. 히어로 부부와 그라운드 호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라운드 호크는 엑스맨의 울버린 짭으로 손에 오함마가 달려있는 캐릭터입니다. 그라운드 호크는 자신의 처우에 불만을 가지게 되고 복지를 위해 은행을 털게 되는데요. 그의 눈앞에는 누비아라는 히어로가 나타나지만 그라운드 호크의 적수가 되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지원군이 나타나 그를 도와주게 되는데 이 둘은 힘을 합쳐 그라운드 호크를 제압을 하고 다시 힘을 합쳐 사랑에 빠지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팔 년 후 이들의 사랑은 차갑게 식어버려 이혼 직전에 이르게 되는 내용으로, 내용과는 별개로 그라운드 호크는 시즌쓰리에 출연 예정이고 원작과 마찬가지로 손에는 오함마가 붙어있으며
Thanks, kid.
혼자서 캔을 못 따는 설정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말을 할 수 없는 캐릭터였지만 다소 인간적인 모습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줬네요.
I'm not a goddamn pedo, Benjamin!
칠 화입니다. 어, 시작부터 국뽕을 한 사발 들이킬 정도로 한국 관련 이미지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에피소드 타이틀부터 존과 선희입니다. 한국에서 미국으로 이민을 간 교포 일 세대의 이야기로 췌장암에 걸려 시한부 선고를 받은 선희 할머니와 보트에서 청소부로 일을 하던 존의 이야기입니다. Compound V를 훔쳐서 아내를 다시 살리려고자 하는 내용으로 이번 선희 역의 더빙은 윤여정 배우가 맡았고요. 감독 역시 스티브 안이 맡았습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에피소드입니다. 지금 드라마와 유일하게 이어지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홈랜더가 처음으로 세븐의 멤버로 활동하던 이야기로 어리숙했지만 이때부터 싹수는 쓰레기였던 그의 모습을 잘 보여주는 에피소드입니다. 시즌 원에서 홈랜더에게 사망했던 스틸웰, 씨이오, 스탠 에드거, 그리고 누아르까지 등장을 하며 스틸웰은 홈랜더에게 블랙 누아르는 홈랜더를 감시하는 사람이라고 말하며
Being on stage, all those people who wanted to be you, or be with you, or fuck you. It felt good, right?
Yes.
The future I'm building for you. Don't let some murderous mute psycho get in your way.
그를 부추기고 있었습니다. 홈랜더는 첫 번째 단독으로 작전을 임하다가 결국 개판을 쳐버리고 인질극에는 전혀 재는 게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에피소드였습니다.
Just, they were the real heroes.
이렇게 총 여덟 개의 에피소드로 더보이즈 드라마를 시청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는 시리즈였습니다. 굳이 안 봐도 되는 정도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럼 저는 시즌쓰리의 티저 영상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아무미디였습니다.